집은 마음에 드실 거예요. 역도 마음에 드실 거예요. 그럼 뭐가 마음에 안 드시겠냐? 서울이요?
네.
왜 무슨 서울? 어, 어? 여기 서울?
네, 여기 구로구잖아요.
아, 야, 일 호선, 칠 호선이 함께 있는 현장입니다. 더블 역세권.
이 자신감? 어깨가 올라간 것 같아요.
보통적이지 않아요. 지하철이 이렇게 있습니다.
지하철?
어, 무소음이 아니라 저소음이기 때문에 약하게 들리는 거 아주 정상입니다. 딱 보시면 와, 좋네. 이게 남향이라 다 멋스럽게 해놨어요. 고급 아파트거든요. 반백년 이천수 부장님이 만든 용어입니다. 강남에서 유행하는 주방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주방이요.
야, 거실입니다.
거기 주방인가요?
<laughs> 거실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laughs> 오늘 왜 그래?
저 오늘 너무 오랜만에 촬영해서 <laughs> 왜 이래?
왜 오늘 서울로 불렀어요?
서울이요?
네.
왜 무슨 서울?
여기 서울이잖아. 서울 내 담당이잖아.
아, 서울이에요. 여기 서, 어, 어? 여기 서울?
네, 여기 구로구잖아요.
아, 온수역이 서울이구나.
그럼요.
제 담당이 부천, 인천이잖아요.
아, 네.
근데 온수역에서 바로 앞에 부천이에요.
아, 진짜요?
예.
아, 우리 구역 붙어 있는 거야?
아, 서울, 서울로 부른 게 아니에요.
아, 난 또 이상했지.
어, 오늘의 현장이 서울하고 가까이 붙어 있는 거예요.
네.
완전 서울하고 가까이 붙어 있어서 서울인지 아셨구나.
아.
자, 오늘의 현장은 일 호선, 칠 호선. 야, 일 호선, 칠 호선이 함께 있는 현장입니다. 더블 역세권. 칠 호선만 가까이 붙어 있어도, 일 호선만 가까이 붙어 있어도 역세권이 너무 좋다고 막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요. 자, 오늘의 현장은 그 좋은 일 호선과 칠 호선이 함께 있는 곳입니다. 와,
와, 진짜 여기 그냥 서울이라고 해도 되겠는데요, 그러면?
어, 완전 서울인데 일 호선하고 칠 호선도 가차워.
네. 이거 완전 더블 역세권이잖아. 서울에서도 이런 데 별로 없는데.
그러니까 이게 말이 돼요?
안 되지만 역시 흑곰님이니까.
그런가요?
네?
흑검이에요. 그러면 오늘의 현장을 한번 걸어가 볼게요. 왜 여기에서부터 시작을 했는지 걸어가 보시면 아실 거예요. 굉장히 가깝습니다.
아, 진, 진짜 가까운가 보네.
가보시죠. 가시죠. 네, 가까워요.
이 자신감? 어깨가 올라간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길을 건너서 오늘의 현장으로 가고 있는데요. 야, 여기 이렇게 가까우니까 뭐 걸어 다니는데도 큰 무리가 전혀 없어요. 뭐 이건 뭐 그냥 뭐 몇 가지 보통 삼 분이면 되는데 천천히 걸어도 오 분 안에 갈 정도 거리예요. 네, 오늘의 현장은 가시는 길에 보시면 버스 종점도 있어요.
어.
지하철을 이용하시는 분들은 지하철로 걸어가시면 되는데, 걸어가시다가 버스를 이용하시는 분들은 버스 종점에서 버스를 타시면 됩니다.
음, 좋네요.
아우, 좋죠.
아저씨들하고 친해질 수도 있잖아요. <laughs>
아, 종점에서 타면 그런 게 있죠, 참.
그럼요. 그리고 여기 종점이니까 자고 있으면 아저씨가 깨워주시잖아요.
예. 아, 또 그런 것도 있구나.
그럼요.
집에 올 때 술을 진탕 먹고 그냥 버스 타고 와가지고 자고 있으면 깨워주시니까.
<laughs> 술을 자주 드시는 분은 좋겠네요.
자다가 아저씨가 안 깨우면 다음날 첫 차 타고 또 출근하면 되겠네요.
그럼요. 좋네.
와, 좋네. 비구양 이렇게 보세요. 저쪽 보시면 주유소에 셀프 세차장까지 있어요. 차를 아끼시는 분들은
우와.
네.
저 셀프 세차장에서 이십사 시간 하기 때문에 언제든지 닦으실 수가 있는 거죠.
네. 셀프 세차장 엄청 커요.
엄청 크죠? 잘 돼 있어요.
네.
그리고 깨끗해요. 새 거라.
그러네요.
네. 그리고 주유소도 이렇게 딱 있는데, 이거는 뭐 광고성 발언은 아닌데 사실상 이 S, 이, 아, 뭐라고 말해야 되지? 메이커를 말하, 사실상 저 노란색 간판의 기름이 경유가 옥탄가가 제일 높아요.
아,
그래서 뭐 주로 경유차를 이용하시는 분들은 저기에서 기름을 많이 넣으시더라고요. 근데 이거를 뭐 광고성은 아니에요. 그냥 주저리 주저리였습니다.
어, 좋은 정보인데요. 저 몰랐어요.
네, 다 이렇게 이런 주저리 주저리 얘기를 하다 보니까 오늘의 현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빅부장님, 오늘의 현장 위에부터 한번 쫙 찍어줘 보실래요?
네.
위로 한번 쫙 올려주세요.
네. 네.
쫙.
오, 높네요.
네, 오늘의 현장은 총 십 층이고요. 이십삼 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서울하고 가장 가까운 곳이죠. 그리고 지하철 일 호선, 칠 호선의 더블 역세권인데 그냥 역세권이 아니라 초역세권이에요. 오늘의 한 동짜리 아파트를 소개를 해드리는 거예요. 물론 오늘의 한 동짜리 아파트 서울하고 가깝기 때문에 주차가 좀 모자라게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주차도 백 퍼센트입니다. 집은 뭐 보시면 아시겠죠? 집은 마음에 드실 거예요. 역도 마음에 드실 거예요. 그럼 뭐가 마음에 안 드시겠냐? 뭐가 마음에 안 드실까요, 빅부장님?
지금으로선 없어요, 아직.
그쵸. 마음에 안 드시는 게 아마 없을 거예요. 저를 따라서 주차장을 먼저 구경을 해보자고요. 따라오세요. 일 층은 필로티 주차장으로 돼 있고요. 여기는 일 층 들어가는 입구예요. 일 층 들어가는 입구를 지나면 로비가 보입니다. 로비라고 말을 하는 게 맞겠죠. 엘리베이터 있고요. 올라가는 계단 있고요. 이쪽이 일 층 필로티 주차장입니다. 필로티 주차장이 이렇게 쫙 돼 있습니다. 눈비 맞지 말라고 필로티로 이렇게 돼 있는데, 보통적으로 뭐 이건 보통적인 일이죠. 지하 주차장이 없습니다. 자, 근데 오늘의 현장 보통적이지 않아요.
우와.
지하철이 이렇게 있습니다.
지하철?
어, <laughs> 지하철도 있고요.
<laughs> 우와, 지하철.
지하 주차장이 있습니다. 여기로 지하철 다니면 이거 완전 비싸겠다. 자, 보이세요?
오.
이게 어두워서 안 보이는데 지금은 아직 분양 중이라 지하 주차장을 많이 이용하지 않으셔서 불을 켜놓지 않았어요. 지하 주차장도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어서 주차 백 퍼센트 되고요. 주차장이 조금 작아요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오늘의 현장은 세대수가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주차장이 크지 않아도 다 주차하실 수가 있습니다. 엘리베이터가 금색이에요. 빅부장님이 항상 말씀하시죠? 돈을 부르는 금색, 금색의 엘리베이터.
그럼요.
총 십이 인승이고요. 티센크루프 엘리베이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엘리베이터에 이렇게 옆에 이렇게 쳐져 있는 거는 우리가 입주하실 때 이사하시잖아요. 엘리베이터 기순하지 말라고 이렇게 해놓은 겁니다. 자, 이제 실내로 모셔볼게요. 실내로 가보겠습니다.
자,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들어오세요. 들어오시면 전실이고요. 전실 바닥은 이렇게 대리석 같이 생긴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주 신는 신발을 놓을 수 있는 신발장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신발장은 세 칸이에요. 그리고 전신 거울이 이렇게 붙어 있는 신발장이기 때문에 나가실 때 옷 매무새에 단정하시면 됩니다. 당연히 일괄 소등 버튼이 여기 있어요. 일괄 소등 버튼을 이렇게 누르면 전체가 꺼지고요. 또 누르면 전체가 켜집니다. 이거는 불단속을 전실에서 다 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엄청 편리하죠. 요즘에 다 일괄 소등 버튼이 잘 돼 있어가지고. 그리고 중문이에요. 중문은 삼 단 슬라이딩 아쿠아 유리가 껴져 있고요. 저소음이에요. 들으셨어요? 제가 방금 문 열었는데 들으셨어요?
네, 아주 약하게 들리네요.
어, 그쵸.
네.
무소음이 아니라 저소음이기 때문에 약하게 들리는 거 아주 정상입니다.
네.
마스크를 좀 벗을게요. 어우. 먼저 바닥을 먼저 보시면 포세린 타일이 이렇게 깔려있죠. 무광 포세린 타일인데 아, 관리를 잘해서 반딱반딱하게 잘 닦아놨습니다. 제 편으로 왼쪽으로 주방이고요. 오른쪽으로 거실입니다. 딱 돌면 오른쪽으로 주방이고 왼쪽으로 거실인 거예요. 이제 제가 설명하니까 제 편한 대로 할게요.
네.
오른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주방입니다. 주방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주방이요. 거기 주방인가요?
이야, 거실입니다. <laughs> 거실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laughs> 오늘 왜 그래?
너무 너무 오랜만에 찍는 왜 이래? 거실이 딱 보시면 와, 좋네. 이게 남향이라 지금 시간을 딱 보면 정확하게 열한 시 사십일 분. 열한 시 사십일 분에 여기 딱 떠 있으면 남향이라는 거예요. 해가 바로 보이기 때문에 남향 거실이고요. 이중창으로 잘 되어 있고요. 위쪽으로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엘지 휘센 되어 있습니다. 아트월이고요. 소파월이 양쪽으로 있는데요. 아트월 자리는 타일로 시공을 해놨고요. 소파월 자리에는 보드를 붙여놨습니다. 다 멋스럽게 해놨어요. 고급 아파트거든요. 우물형 천장으로 간접 조명 다 시공이 잘 되어 있고요. 이 거리를 보시면 칠십 인치 티비를 놓으셔도 충분하게 시청이 전혀 불편함 없이 될 수 있는 거리가 나오죠.
꽤 넓은 것 같아요.
꽤 넓어요. 이 정도면 뭐 백 인치 놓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비싸서 그렇지 백 인치 놔도 되죠. 소파를 보시면 지금 오 인용 소파가 이렇게 딱 있어요. 사실 이거 육 인용이라고 보실 수 있는데 디피용이잖아요. 디피용은 좀 작아 보일 수 있어요. 야, 이거 뭐 작은 거 아니냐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디피용보다 더 큰 걸 넣으셔도 넉넉하게 오 인용을 놓으셔도 충분한 곳입니다. 바로 뒤쪽에 주방이 있어요. 주방에 보시면 식탁 자리를 오랜만에 우리는 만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육 인용짜리 식탁이 들어갈 만한 장소가 별로 없었죠. 여기에 아일랜드 바가 있습니다. 아일랜드 식탁이 있죠. 근데 앞으로 육 인용짜리 식탁이 더 들어갈 수 있는 식탁 자리가 주방에 완성이 되어 있어요.
주방도 넓게 나온 것 같아요.
그죠? 굉장히 넓죠. 그리고 일자로 이렇게 싱크대를 뽑아놨어요. 일자로 뽑고 일자로 아일랜드가 이렇게 십일자예요. 십일자 주방은 보통적으로 전원주택에 많이 시공이 되는 공법입니다. 왜냐하면 주방이 넓으니까 십일자로 빡 뜨는 거예요. 십일자로 넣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물론 디귿자 형태의 주방을 굉장히 선호하시는 분들이 많죠. 동선이 편하니까. 근데 십일자형 주방도 동선이 편해요. 여기에서 촥, 촥, 이렇게 넓은 십일자형 구조에 앞쪽으로 식탁 자리까지 이렇게 나와 있는 건 주방이 굉장히 넓은 겁니다. 냉장고를 보세요. 냉장고도 양문형 냉장고 두 대가 들어갑니다. 양문형 냉장고에 스탠드형 김치 냉장고가 아니라 양문형, 양문형 냉장고고요. 우리 주방에서 우리 주부님들이 제일 필요하신 공간이 사실 주방 다용도실이에요. 주방 다용도실이 바로 옆에 붙어 있습니다. 주방 다용도실의 공간이고요. 주방 다용도실도 그렇게 작지 않아요. 이 정도 사이즈가 나오기 때문에 주방 다용도실이 그렇게 작지가 않아요. 이 실외기가요, 요 안에 들어있어서 에어컨을 틀으실 때는 요렇게 창문을 여시고 요거 누르셔가지고 요렇게 사용하시면 돼요. 이게 요즘에 법적으로 에어컨 실외기를 밖으로 못 뽑게 돼 있어요. 그래서 안에다 시공했거든요. 또 법이 바뀌시면 밖으로 옮기셔도 됩니다. 지금은 어쩔 수가 없이 시공이 된 그 방법이기 때문에 이거는 세월이 지나서 법이 바뀌고 뭐 바뀌면 그대로 다 이용하시면 되지요. 식탁자리 뒤쪽으로는 템바보드 시공되어 있고요. 주방과 거실을 보셨고요. 안방을 가보겠습니다. 안방은 이쪽이에요. 안방과 메인 욕실이 있어요. 안방으로 먼저 가볼게요. 안방 역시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되어 있고요. 퀸사이즈 침대 놓고도 공간이 이렇게 남아요. 뒤쪽에 붙박이장이 되어 있고 스타일러가 되어 있죠. 아쉽게도 전시 품목입니다. 소비자의 이해를 돕기 위한 전시 품목입니다. 이렇게 <laughs> 잘 돼 있는데 이게 다 전시 품목이면 너무 아쉽지만 어쩔 수가 없어요. 화장대 놓은 공간이 남는데도 화장대 놓는 공간이 이쪽에 있어요. 이쪽이 이제 화장대로 쓰시면 돼요. 이렇게 딱 앉아서 어? 하시면 됩니다. 요 안쪽으로 안방 욕실입니다. 안방 욕실 사이즈, 안방 욕실 사이즈 음, 아담하게 잘 나왔어요. 벽면은 화이트하게 해가지고 깨끗하게 나왔고요. 안방에 앉아서 볼일 보시는데 전혀 무리 없으시고요. 샤워기가 이렇게 있습니다. 안방 샤워기가 있으니까 샤워도 안방에서 편하게 하시면 되고요. 세면대 되어 있고요. 잘 쓰시면 됩니다. 물론 안쪽에 수납장도 다 설치가 되어 있으니까 씻고 볼일 보시고 다 하실 수 있는 안방이었습니다. 안방 맞은편으로 메인 욕실이 있어요. 메인 욕실 바로 들어가 볼게요. 메인 욕실의 사이즈가 넓게 나왔어요. 바닥 미끄럼 방지 타일 당연히 되어 있고요. 그레이색으로 해가지고 이게 머리카락이 빠져도 그렇게 티가 많이 안 나요. 그래서 좋은데 티 안 난다고 청소 안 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그거는 하셔야지. 내 집인데. 금장으로 되어 있는 수전들이 보이네요. 해바라기 수전, 샤워 수전, 세면대 수전들이 다 금장으로 이렇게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수납장도 흰색에 이렇게 금장으로 해놔서 아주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요. 하다못해 휴지걸이까지 이렇게 금장으로 럭셔리하게. 근데 이게 금색이잖아요. 근데 손잡이는 로즈 골드예요. 예쁘죠?
포인트 색상을 잘 넣어놓은 것 같아요.
아, 잘했죠.
네.
좋은 집이잖아요. 이거는 뭐 서울인데 부천에 살짝 낑겨 있는 굉장히 좋은 아파트예요. 이게 진짜 서울로 쫙 들어가면은 가격이 훨씬 많이 올랐을 텐데 요 정도면은 뭐 가성비가 있죠. 자, 중간방으로 가보겠습니다. 이 번 방, 삼 번 방인데요. 이 번 방을 먼저 가볼게요. 이 번 방의 사이즈입니다. 지금 디피는 서재로 되어 있어요. 하지만 여기에 서재로 안 쓰시고 우리 아이들 방으로 쓰시면 침대 놓고요, 책상 놓고요, 그리고 우리 아이들 옷장 놓고 다 됩니다. 위에 스프링클러도 되어 있어서 화재로부터 우리 집의 안전을 책임지는 이런 안전고리까지 완벽하게 시공이 되어 있는 현장입니다. 중문 옆에 이 방이 삼 번 방이에요. 삼 번 방의 사이즈. 삼 번 방 역시 바닥이 보시면 모든 바닥이 다 포세린 타일로 되어 있어요. 포세린 타일이 폴리싱 타일보다 비싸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더 좋아 보여요. 참 희한한 게 비싸다고 하면 다 좋아 보이더라고. 침대 놓고 책상 놓고 옷장 놓고 할 정도의 공간이 나옵니다. 들어왔다 나왔다 하시면서 요 문을 보셨을 거예요. 문 색깔. 문 색깔을 계속 보셨을 겁니다. 우리 하마티비에서 얘기하는 문 색깔이죠. 이 문 색깔이 뭐게요?
그레이?
하마티비에서 얘기하는 이 문 색깔.
나 왜 하마티비인데 몰라?
그러니까 본인 것만 이렇게 보지 말라고요.
<laughs>
영상을 찍어놓고 남의 것들을 좀 보세요. 영상 찍어놓고 내 것만 이렇게 보면은 남들이 한 말을 몰라.
아, 내가 자기애가 너무 심한가 봐요.
그러니까 이거 이천수 부장님이 만든 말이 있어요.
아, 뭐야?
이 색깔은 강남에서 유행하는 색. 아, 우리 또 이천수 부장님, 반백년 이천수 부장님이 만든 용어입니다.
아,
강남에서 유행하는 색. 다용도실이 주방에도 하나 있는 거 보셨죠?
네.
근데 여기에도 다용도실 있죠?
오, 넓어요.
네, 넓죠? 다용도실의 사이즈가 이렇게 잘 나와 있습니다. 확실히 남쪽 방향이어서 그런지 해는 참 잘 들어요. 오늘의 현장이 남향이잖아요? 남쪽이 따뜻하다, 남쪽이 해가 잘 들어서 좋다, 막 이러실 수도 있는데 사실 요즘 집들이 굉장히 잘 지어져서 꼭 남향이 아니어도 해도 잘 들고요, 춥지도 않고 덥지도 않아요. 그리고 해가 남쪽이 더 많이 드는 건 사실인데요, 동쪽, 서쪽도 해가 다 뜹니다. 그래서 해는 전반적으로 뭐 다 잘 들어가요. 그런 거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자, 그럼 오늘의 현장을 한번 정리를 해드려 볼게요. 지하철 온수역이죠. 일 호선, 칠 호선의 초역세권 현장입니다. 도보로 물론 삼 분이면 가능하시고요. 저 걷기 싫어하는 흑곰도 삼 분이면 왔다 갔다 하니까 마음 놓고 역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지하철 일 호선, 칠 호선이 크로스가 되어 있는 역은요, 거의 흔치가 않습니다. 어디든지 칠 호선 길, 일 호선 길 다 가실 수 있는 굉장히 좋은 곳이에요. 그래서 저 흑곰이 오늘 달려와서 이렇게 영상으로 보여드리는 겁니다. 흑곰은 뭐 꿀매물 아니면 안 보여드리니까 그냥 믿고 보시는 거예요. 오늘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을 드리고요. 오늘의 분양가는 지금 말씀을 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의 현장 분양가는요, 사억 후반부터예요. 그리고 실입주금은 일억대만 있으시면 입주가 가능하십니다. 아파트예요. 길 하나 건너서 서울과 부천이 나뉘는 경계선이고요. 지하철, 버스, 대중교통들 완벽하고요. 차차 이용 시에도 교통망이 굉장히 잘 돼 있으시니까 자유롭게 이용하시면 됩니다. 오늘의 현장이 궁금하시면 언제든 하마티비로 연락을 주세요. 연락을 주셔서 저 흑곰과 만나보시죠. 저 흑곰은 또 다른 꿀매물로 여러분께 찾아뵙겠습니다. 저는 하마티비의 흑곰이에요. 호!